반갑습니다. 씽크와이즈 돕는 최서연 강사입니다. 씽크와이즈 온라인 강의를 준비하면서 이제 업그레이드 방법들도 하나씩 쉽게 알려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제가 2018년도에 그 3분짜리 영상으로 업로드 해놓은 것들도 한번 리뉴얼 해야 될 타임인 것 같아서 다시 업그레이드 차원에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씽크와이즈 두 줄 만드는 법 아주 쉽습니다. 자, 화면 바로 보세요. 이렇게 있으면 한 줄이 있고요. 두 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두 줄로 만들까? 바로 컨트롤 엔터만 누르시면 됩니다. 씽크와이즈를 쓰시다 보면은 얘가 한 줄로 너무 글이 길어지면은 맵 자체가 되게 커지고요. 뭐가 볼품이 없어지는 느낌이기 때문에 적당한 곳에 끊어서 두 줄을 만들어주면 보기에도 되게 편하기도 하고 맵이 조금 커지는 것도 방지할 수 있거든요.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는 거죠. 씽크와이즈 두 줄 여기에서 콕콕 뚫으면 이렇게 커서가 생기죠. 자, 문서 안에서 이 박스 안으로 들어와서 딱딱 누르면 두 번 해서 컨트롤 엔터. 너무 쉽죠? 자, 다시요. 아예 내가 이 문서 자체를 지우고 씽크와이즈 돕는 이라고 치다가 두 줄을 만들 거야. 그러면 컨트롤 엔터 누르시고 최서연 강사라고 치면 됩니다. 그래서 씽크와이즈 두 줄 만드는 법은 컨트롤 엔터만 기억하자. 컨트롤 엔터만 기억해 주시면 두 줄이고 세 줄이고, 여기서 다시 돕는 온라인 강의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쉽죠? 무조건 컨트롤 엔터만 치시면 두 줄, 세 줄, 네 줄 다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사이즈도 줄이실 수 있고요. 그래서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다고 하면 구독, 좋아요, 알림도 눌러주시고요. 씽크와이즈 강의 하나씩 하나씩 다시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